여기는 아빠 주세요. 아빠. 아빠가 여기 아빠. 네, 오른손을 같이 떴어요. 정은아 씨. 제가 첫 번째 묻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홀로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성심으로 신봉하십니까? 이해가 크게 해주세요. 그걸 다시 합니다. 두 번째 서약합니다. 예수는 우리 죄를 대속하신 구세주이심을 믿습니까? 예. 세 번째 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힘써 배우며 그대로 지키기를 힘쓰겠습니까? 예. 마지막으로 서약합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며 힘써 기도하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손 내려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학주시회 일곱 명, 우리 여덟 분이 이렇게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야하고 믿음의 출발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들 마음 가운데, 이들 심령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셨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의 발걸음이 천국까지 계속될 때에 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서 있으시기 바랍니다. 공포합니다. 선학조 이정수 정은수 김미화 정은아 이태석 박지호 이태민 이상 아, 이들 분은 어, 대한예수교장로회 영천동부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유아세례입니다. 우리 저 유아실에 있는 우리 아빠 엄마가 같이 나오세요. 이름 부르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대답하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아이 이름을 부릅니다. 장수빈. 네, 일어나세요. 안세윤. 그 자리에 서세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서세요. 서야하고 나중에 세례받을 때 나오십니다. 전이월. 네. 그 다음에 정이란.
자, 애기 보시는 분은 그냥 있고 안 보시는 부모님들은 예, 오른손을 드세요. 오른손을 다 드시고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 충심으로 제가 서약 묻는 말에 예라고 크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약하겠습니다. 그대들은 이 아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의 필요를 인식하십니까? 네. 두 번째 서약합니다. 그대들은 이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허락을 양, 앙모하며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진력하는 것과 같이 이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 얻을 줄을 믿습니까? 세 번째 서약합니다. 그대들은 지금 완전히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신이 경건한 한 본분을 이 아이에게 보이기를 진력하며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이 아이와 함께 기도하며 우리 거룩한 종교의 도리를 가르치며 하나님의 지시하신 모든 기관에서 진력하여 이 아이를 주의 양육과 교훈에서 자라게 하기를 서약하십니까? 네, 손 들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경륜 속에 제각기 복스러운 가정에 생명의 선물을 주신 아름다운 자녀들, 저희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키워 하나님께 바칠 것을 서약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오니 힘써 기도하는 어머니 품속에서 그 믿음이 큰 믿음의 자녀로 자라나기를 원하옵나이다. 제이의 아브라함이 되게 하시고 제이의 모세가 되게 하시고 제이의 에스더가 되게 하시고 제이의 마리아 같은 믿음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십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유아 세례 베풀겠습니다. 네, 먼저 장수빈 일로 나오세요. 차례를 쭉 서세요. 약속 없어요, 약속. 사실 저쪽에서 다 같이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아이 장수빈, 내가 성령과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그 다음에 안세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아이 안세윤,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보세요. 전희원 가까이 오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아이 전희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정이란 이름 참 특이합니다. 이처럼 사랑하사 정이란 같이 썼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아이 정이란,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 자리 서세요. 그 자리. 처음 하니까 헷갈리죠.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장수빈, 안세윤, 전희원, 정이란 이 세 사람은 신령한 본분을 쫓아 유아세례를 받았으니 지금부터 대한예수교장로회 동부교회 유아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들어가세요. 입교 어, 예식입니다. 입교 부를 때에 예라고 내려와시고 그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입교 조성산, 김기현, 어, 유지선, 이현지. 입교는 어릴 때 부모님이 대신 신앙 고백하고 유아세 받은 분 일정한 나이가 되면은 이제 입교함으로 세례교인이 되는 겁니다. 오른손을 드시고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 제가 묻는 서약의 말에 충실하게 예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서약합니다. 그들이 유아 때에 부모님들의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 고백과 서약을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삼고 성실히 지키기로 맹세하십니까?
예.
두 번째 서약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을 만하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밖에 소망이 없는 자인 줄 아십니까? 세 번째 서약합니다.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시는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다만 예수뿐인 줄 알고 그를 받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맹세하십니까? 그대들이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그대로 겸손 행하며 모든 죄를 버리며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를 작정하며 허락하십니까? 마지막 서약입니다. 그대들이 교회의 관할과 치리를 복종하고 그 정결하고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를 허락하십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무궁하시며 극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복스러운 아들, 딸들에게 은혜를 주사 어렸을 때 그 어부의 신앙 고백과 서원을 계승하여 저희 자신의 신앙 고백을 삼게 하시니 감사합나이다. 저희 자신의 서원으로 삼을 수 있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천국에 이르기까지 그 신앙이 변하지 않도록 늘 붙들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서원대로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날마다 시간마다 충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믿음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조성상, 김기현, 유지선, 이현지 이상 네 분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부교회 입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례입니다. 장재훈 씨. 예. 예, 크게 하셔야 됩니다. 전순숙 씨.
네.
신동일 씨. 예. 오른손을 드시고 하나님 앞에 여러 증인들 앞에 신실하게 예라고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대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을 만하고 그의 크신 자비에서 구원을 얻을 것밖에 소망이 없는 자인 줄 아십니까?
예.
두 번째 서약합니다. 그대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신가 죄인의 구주 되시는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신 이는 다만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받으며 그만 의지하기로 맹세하십니까?
예.
세 번째 서약합니다. 그들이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그대로 힘써 행하며 모든 죄를 버리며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를 작정하며 허락하십니까? 네, 마지막 서약입니다. 그들이 이 교회 관할 가치를 복종하고 그 정결하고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를 허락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세례는 음, 이제 베풀고 공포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나오세요, 한 분씩. 세 번도 열을 나오고 기다렸습니다. 이게 무릎 꿇고 앉으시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장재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전순숙 씨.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전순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신동일 학생은 천주교를 다니면서 영세를 받았는데 새롭게 이제 시작하는 의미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신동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공포하고 예, 일어섰어요. 공포하겠습니다. 장재훈, 전순숙, 신동일 이상 여러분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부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뜻 가운데 이들을 불러주시옵시고 학습받게 하시고 세례를 받게 하시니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물세례를 받을 때에 주의 성령이 성령세례로 주신 줄로 믿사옵나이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거룩한 향기를 뿜어내기를 원하옵나이다. 어떠한 고난과 곤란을 만날지라도 시험과 고난과 근심의 물결이 솟구치을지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름으로 학습을 받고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었기에 본교의 학습 교인된 것을 증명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영천동부교회 주임목사 김영준. 박수는 다 한꺼번에 치겠습니다. 네, 일단 받으시고. 학습증서 성명 이정수 씨, 정은숙 씨, 일미아 성도님, 정은아 씨, 이태석 씨, 박지원 씨, 이태민 씨. 자, 뒤로 돌아서세요. 우리 한꺼번에 축하 격려할 때 크게 박수로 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네, 가족들, 우리 이웃들 나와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 예, 유아세, 장수빈, 안세윤, 전유원, 정일학이 다 나오세요. 부모님들 다 나오세요. 애기 누가 좀 봐주세요. 애기가 결국 시간이 많이. 하여튼 제일 먼저 나온 아이부터 해야죠. 유아세례 증서 제삼백육십 호, 어, 이름 안세윤, 어, 아버지 안준기, 부모, 아, 모, 윤은혜, 생년일 이천칠 년 칠월 삼십일일생. 위의 어린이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유아세례를 받고 어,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었기에 본교에 유아세례 조인된 것을 증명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예, 영천동부교회 주임목사 김영준. 예, 축하합니다.
그 다음에 장수빈, 이름 장수빈, 예, 아빠는 정, 장광수 집사님, 예, 어머니는 정은아 성도님, 예, 이천칠 년 사월 십삼일생 축하합니다. 전희원, 제삼백육십일 호 이름 전희원, 전은직 집사님 아빠, 어머니 황찬영 집사님, 생년이 이천칠 년 칠월 이십일 예, 축하합니다. 정일아, 이름이 일랑입니다. 일랑이 이처럼 사랑하사 일랑이. 이름 정일랑, 예, 아빠 정연도 집사님, 어머니 정옥현 집사님, 이천칠 년 구월 십사일생 축하합니다. 돌아주세요. 돌아서서 한꺼번에 인사하기 차려 경례. 이제 입교 나오세요. 입교. 조성산, 김희연, 유지선, 이현지. 입교증서 제삼백육십육 호 이름 조성산, 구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생. 위의 사람은 유아세를 받고 믿음으로 성장하여 이제 교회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였으므로 거룩한 교회의 일원이 되었으며 성찬 예식에 참여하게 되었음을 증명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영천동부교회 집례 김종균 목사 갑니다. 김기현 축하합니다. 유지선 축하합니다. 이현지 축하합니다. 뒤로 돌아서세요. 차려, 경례, 박수 축하합니다. 세례 나오세요, 세례. 장예원, 전준수, 신동인. 세례는 선물이 하나 되어 있어요. 야, 빨리 세례 받으세요. 세례증서 제삼백육십삼 호 이름 장재원, 육십 년 오월 이일생. 위의 사람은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교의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하며 축하를 드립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일 영천동부교회 주의 목사 김영준. 책하고 우리 장로권 선물 드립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름 전준석 성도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해 드립니다. 이름 신동일 내용 같습니다. 축하해 드립니다. 뒤로 돌아서 차려 경례. 아, 그만이에요. 입교 나와서 입교. 입교 이거 책이 있는데 안 좋네. 책 선배가 입교도 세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받으시고.
자, 오늘 정말 축하해야 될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한 가정이 식구 네 명이 한꺼번에 학습을 받았어요. 나오세요. 아무리 가정관계 대빵이죠. 대빵으로. 이덕규 씨 가정, 우리 우아들, 우리 신권사님, 눈물 나시죠? 예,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가정이 받는 데는 특별 꽃다발을 선물로 증정하겠습니다. 많이 축하해 주시고 온 가정이 세례 받을 때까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받을 때 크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일어서라. 차렷, 경례.